အားလုံးမဲင်္ဂလာပါ everyone ทุกกะ grammar သင်ခန်းစာလေးကိုဆက်ပြီးတော့ကြิเม่เนาะเชียร์กะอาชีพมา grammar 2ခုเรียนไปแล้วเนาะအခုกะနောက်ထပ် grammar လေးတခုကိုတို့ဆက်ပြီးတော့ကြิเม่ဘောเนาะถ้าကြတော့여러분တို့เต익ပြီးတော့จำบ่เมเหมือนกันบ่จ๊ะเลยဆိုဒီ grammar တွေนี่เต익ပြီးတော့เปล่ามั้ยဆိုแล้วเชียร์ဒီ back kit มาแล้วเต익ပြီးတော့ไม่ต้องတော့อูบ่เนาะ 이말 여러분도 비밀로, 이 말을 듀렛비서 여러분도, 그라마성 비밀매이 드라버로, 시간 드라마시 지만. 지만, 비밀에서의 그라마. 지만, 어, 저는, 뭐, 좋아하지만, 짱 비밀, 우마우 저는, 어, 치킨은 좋아하지만, 음, 좀, 맥주는 안 좋아해요. 제 저러자이 뱀 비하우로 만자고뱀 주는 안 좋아요. 사실 비, 그러면 지만 소리시 놀디. 음, 저는 어 선생님이지만 뭐 공부를 안 해요. 자가지이 <laughs> 뱀에 사람 러브. 그러면 지만 지만 저는 학생이지만 공부를 안 해요. 그러면 가나 사람 그러면 지만 소 여러분들이 미이구 알로 모은이여람분이 사람은 그라마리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람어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람지만 사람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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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은 아 사람은 이사람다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아은이사람이 사람은 이사이 사람은 사자이사동은이 사람은 이사사형용 사람은 이 사람은 사람은 이사 랩고, 다표비로 건만은 갈라요 매. 맛이 건만은, 소인, 오, 비매, 먹다, 먹거만은 사비매, 예쁘다, 예쁘 건만은, 라비매, 춥다, 춥 건만은, 에비매. 아사시 대비로, 동료야. 윈에나서 <목소리> 잼이니, <목소리> 다비스로, <목소리> 두 예, 아까책이 잼이니, 잼이니, 오케이. Okay. 두와 a 거 만은 비소별이 로면은네. ab 소라가 애가정의하야를두어인이하나เ로 b 로 소라가 a 와 b တွ네 a 대립적으로 소라가 산지말이네 연결하거나 사도်퇴하다ပ비ဖြ지반 띠ကို ဆ하다ပဲဖြ a 와 반대되는 a 네산지말ဖ에비 b 가 오면 b 라라고 나타낸다. 법이야레. 우마사장님이 집면서 아가자고 조조사자 러비매 오이매자 래 운동을 열심히 운동을 아가사하고 열심히 조조사사 하거만은 러더러 러비 살은 빠지지 않는다. 왜가로 매자 무래. 나르장사님서는 디니야마 비시로의 양비메 아오에진의 비시로며 쉬우. 이곳에선 d i n i y 많은 물건은, 면도 더 비스리고, 팔 거만은. 야오노 야오미메, 내가 사고 싶은, 서 외진에 물건은 없다. 비스가로 매시. 부 자세히, 우마다 정리장으로 발지면서, 운동을 열심히 하 거만은, 살은 빠지지 않는다. 이곳에서 많은 물건을 팔 거만은, 내가 사고 싶은 물건은 없다. တော်ဆုံးတော့အဆင်ပြေမယ်။ဥမာစာကြောင်းလေးကနောင်နှချောင်းချက်လေး။ဒီနေ့လုပ်ရမယ့်အလုပ်တွေများပေမဲ့အချိန်ရှိမှု့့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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레드웨이도 매자 랄 매자 랄 부티네 렛드웨이도 매자 랄 부티네 라티네나진네뭐 가리다이 평에 라리번네뭐 어디가면 말 여러분 일 물건은 디피스가로의 물건과 비슷 모양이 뽕상과 예쁘건만은 라로 라비메 예쁘지만 레리번은 실용적이지 않을 것 같아 주어가 레드웨이 매자 레드 t m 자우소라가 여러분. 라벨 라라 e 드 e l 어떤 규로 l 운의 번호 t 드 l l you, let me tell you, 래 e t 서 e tell you, let 많 e tell you, let me tell you, let me tell 다 o u let me tell you, let me tell you, l e 디 어투 촘다 퓨로서 아통농 늬네 어투 촘다래 아통네 커맨을 쓴다 건마는 말하려건만은고 마는고 sorry 가마는고로가 졸라이 건만 건만 소비로 룸면 동나래 시제구나 어투 촘미래 동네 도저 처자 그램마도 고로 요로분들 티니마서로 두바 변신략다 음마 사장은 집에서의 아싸따오 야다가로 까웅빔에 세지레란자 장로 루두베 이사 장로 장로가자 겉만 겉마는 디니얼리베 로또 종이야 아또 종이 이루야 해서 아 뾰벼락 음식의 맛은 아싸따오게 야다가로리 조커마는 소라까 까웅빔에 값이 비싸다 세지레 음식의 맛은 조컷만 사다 꽤 이하다가로 가운데 값이 비싸다. 나 공룡별로야에 두만은조 컷만 로 별로야. 나공룡별로야해서 아홉 개별할. 음식의 맛은 조 컷만은 값이 비싸다. 음식의 맛은 조 컷만 값이 비싸다. 오케이 뜨면 여러분 나서 그러지. 서 이제마다 우리 지면 그러지. အတိတ်ကာလအနေနဲ့ဃောကအောအောကအတိတ်ကာလဃောကအောတဲ့မိတဲ့ချွတ်ချွတ်ဆိုတာအနာကတ်ခံမန်းရှင်းနေမှာချွတ်ချွတ်ကခံမနာမိတဲ့အနာကတ်ဒီမှာကျတော့ကဲကိုအသုံးပြုပြီးတော့ဒင်းကအသရှိတာတွေနဲ့အံကဲဆွလ်စ်သီတာအတူတွဲပြီးတော့အသုံးပြုနိုင်တယ်အတိတ်ကာလဆိုရင်အောကတ်မဲ့အနာကတ်ဆိုလို့ရှိရင်ကဲအသရှိတာတွေနဲ့အတူတွဲပြီးတော့အသုံးပြုနိုင်တယ်နောက်ဆိုရင်တို့ဥမာဆက်ကြောင်းလေးကြည့်မြေချိုးချိုးစစပြင်ဆင်ခဲ့ပေမဲ့ရလက်ကတော့မကောင်းခဲ့ဘူး 빈싱 <목소리도> 게레소레리가라 <안 됩니다> 열심히 준비해건만은 결과가 좋지 않았다. 열심히 준비해건만은 저가 쪼조스다 빈싱 게레메 결과가 결락가 좋지 않았다. 가운 게임. 그렇죠. 자, 면레이 편야 디우루 가운이 가운 메소비메 모야 메치네 내일 날씨가 면레이 편야 디우루가 좋으면 가운이 좋겠. 것만은 소라가 가운데 소림에 비가 올것 같아 모야메네 열심히 준비했건만은 결과가 좋지 않았다. 여러분가 내일 날씨가 좋으면 좋게 것만은 비가 올것 같아. okay ရပါပြီ။နောက်ဆိုရင်ဒါလေးကိုသိမယ်နော်။နောက်ဆိုရင်မှတ်တုံးလေးကိုကြည့်ပြီးဆိုမှတ်လေးမှတ်လေးကြည့်ပါပဲ။ဒါမှတ်လေးဥမာစာကြောင်ဒါကကျတော့ဒီစာအုပ်မှာဆိုလို့ရှိရင်အအောင်ဆုံးစာကြောင်စာအုပ်မှာဆိုလို့ရှိရင်တော့ dialogue ပုံစံလေးနဲ့ပါလာပေါ့နော်ဒီပုံလေးနဲ့ဒီမှာကျတော့တို့ကဒီစာအုပ်ကတို့ကို copyright ရှိရဲဆိုရတဲ့အတွက်ကြောင်ဆရာကဒီလိုမျိုးကိုယ့်ဘက်ကိုပြင်ပြီးတော့ test ပြန်ထုတ်ထားပြီးတော့ကျွန်တော်ကဘုံမြန်မာဘာသာပြန်နဲ့ပြင်ပြီးတော့တင်ပေးရပါတော့နော်။ 말면서 앞에 시마 명사가 오면서 난라르시이 네, 네, 거만은으로 쓴다 이거만은에 동네 이 거만은가 아따바이이 거만은 바이 거만은 이래베 여러분 알아요마자라 지면서 투루이가 루지비 소비매 양고 매인째수압물무 그들은 그들은 투루르이가 어른이거만 루지비 소비매 어른이지만래 너무 양고 철없이 매인 체소와 행동한다 뷰무에. 나소이 나르샤지면서의 디니아가로의 미아이니아 소비메 양고 수녀소와 걸러야 네 여기는 디니아가로 공공 잔소 거만 암아바니아 소비메 공공 잔소이지만 소리되면은 너무 양고 시끄럽게 소라가 아형 순냐다 떠들고있다 뻘러야이니 오케이 나중에 고려하도 하고서 그다음 그들은 어린이 거만 너무 철없이 행동한다 여기는 공공장소 거만 너무 시끄럽게 떠들고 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왜나카우동비로비오를매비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꼬박고팟진룩시니 비료료료료비료료리사자료료료동료 변비로 료지료료료료료료료료료료 여러분, 이곳에사오우두두이치야라아곳비서로아에서 이곳에서 에요이곳마아 이곳에서 이곳에서 이에아 이곳에서 이마에서이곳에 이곳에서 이곳에서 오래 살아 살아만은... 이곳에아짜지오래서이짜지서아곳에서이짜에에서이에이곳이에 살아가만은... 이곳에서 이곳 이곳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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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곳에지 이수까지... 안타. 아다. 맞아. 몰래. 이곳에서 오래 살아. 건마은 아직도 이곳 생활이 익숙하지 않다. 여러분, 이해하죠? 여러분, 아래에는. 여러분하고 혼합이 되면 딱 하고 배수비하더 해. 여러분, 누가 뛰지는 이하소인 비료리고, 이하 비로 이하 비로 집어넣어. 우마사장리리고, 우마 사우네 비빌라이 구라 비로 버너 리지나 보비로 어스인 비데미. 거기는 여러분. အဲ့လိုမျိုးကဒီ grammar class ကိုပေါ့နော်တက်ချင်တယ်ဆိုလို့ရှိရင်တော့ဒီဆရာရဲ့ဒီ vibe ကိုလာပြီးတော့ဆက်သွယ်ပြီးတော့ရိုက်။ဒီမှာကြတော့ဆရာကဒီ YouTube ဖြစ်တဲ့အတွက်ကြောင့် YouTube မှာကစုစုပေါင်း attending က topic အထွေဆိုလို့ရှိရင်ဇရာတို့ဒီ grammar က100ကျော်ရှိစုစုပေါင်း100ကျော်ရှိ100ကျော်ဆိုလို့ဆရာ grammar 100ကျော်ကိုအမှန်တိုင်းပြောလို့ရှိရှင်လို့ရှိရင်ဒီမှာเนาะ free အနေနဲ့ဆို YouTube မှာကြည့်ရဖို့အကုန်လုံးတင်ပေးဖို့တော့ အဖြစ်နိုင်လို့ဒါမဲ့ရောဘုံရောဘုံတို့အနေထားတစ်ခုအထိဘောနော်ဟိုသုံးလို့ရအောင်လို့စူပါအခု၄50ကတော့ဒီမှာ free တင်ပေးသွားမှာဒါမဲ့အခုတရားချော်ရှိရအတွက် channel တစ်ဝက်တစ်ဝက်ကြော်ကြော်လောက်ပေါ့နော်တရားချော်ရဲဆိုတော့တစ်ဝက်ကြော်ကြော်လောက်ကတော့เสีย Facebook private group ကနေပြီးတော့ YouTube private link တွေချပေးပြီးတော့အဲ့ဒီမှာကြည့်ရဖို့အတွက်လုပ်ပေးထားမှာပေါ့နော်ရောဘုံတို့ကဒီ Viber နံပါတ်ကတော့ဆရာဒီ YouTube ဒီ post တင်ထားတဲ့ description မှာ छाप ပေးထားမယ်။ဒါမှမဟုတ်ရရှင်လေ comment မှာပြပြစီအား छाप ပေးထားမယ်နော်။အတန်းတက်ရှင် comment မှာပြပြပြောခဲ့လို့ရတယ်။ဟုတ်ပြီနော်။ YouTube comment မှာပြောခဲ့လို့ရတယ်။ Okay တက်တာပါရော်တော့ဗော။ဒါဆိုလို့ရှိရင်နောက် video သင်ခန်းစာလေးမှာပြန်ပြီးတော့တွေ့ပါမယ်။တက်တာပါ။